안녕하세요. 매일 한 끼로 건강을 전하는 하루한끼 건강입니다. 혹시 어릴 적 뒷산이나 산속에서 덩굴에 매달린 작고 동그란 열매, 다래를 따먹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은 마트에서도 보기 힘들고 이름조차 생소하게 들릴 수 있지만 실은 다래는 우리 조상들이 귀하게 여긴 건강 열매였습니다. 오늘은 다래가 어떤 열매인지, 어디에 좋은지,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 어떤 점은 주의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일. 다래란 무엇인가요? 다래는 다래나무의 열매로 모양은 작고 둥글며 겉은 살짝 거칠지만 속은 키위처럼 새콤달콤하고 부드러운 과육이 특징이에요. 산속 키위라고 부르기도 하고 전국 산과 들에서 자생하지만 수확 시기가 짧고 쉽게 상해서 요즘은 주로 즙, 말린 다래, 다래주 등의 형태로 접할 수 있습니다. 이. 다래의 대표 효능 다섯 가지. 일. 위장 기능 개선. 속이 편안해집니다. 다래는 예로부터 위장 보호에 좋다는 기록이 많습니다. 특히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되는 분들께 추천돼요. 유기산 섬유질이 풍부해 위산 분비를 조절, 장운동을 도와 복부 팽만, 변비 완화. 민간에서는 다래즙을 속 편하게 하는 약이라 부르기도 했죠. 이. 면역력 강화. 환절기, 감기 예방에 좋아요. 다래에는 비타민씨와 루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항산화 작용, 면역세포 활성화, 혈관 보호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감기 잘 걸리는 시니어분들께 계절 바뀔 때 다래즙이나 다래차 한 잔은 좋은 보양식이 될 수 있어요. 삼. 피로 회복. 자양강장 열매로 불린 이유. 예로부터 농촌이나 산촌에서는 지치거나 허할 때 다래를 따먹었다는 기록이 많습니다. 이는 다래에 포함된 당질, 유기산, 무기질이 빠른 에너지 회복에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특히 만성피로, 체력 저하가 있는 분들께 좋습니다. 사. 간 기능 보호. 술 좋아하시는 분께 추천. 다래는 다래주로도 유명한데 단순히 맛이 좋아서가 아니라 간 보호에 도움이 된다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다래에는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간 해독작용을 도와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오. 노화 방지, 혈관 건강. 루틴의 효능.
다래에 들어있는 루틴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 조절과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 루틴은 일반 키위보다 다래에 더 많이 들어있다는 연구도 있어요. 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다래는 생과일 그대로 먹는 방법 외에도 여러 가지 활용법이 있습니다. 껍질을 살짝 벗기거나 반으로 잘라서 숟가락으로 떠먹습니다. 신맛이 강할 경우 꿀, 요구르트와 함께 드시면 부드러워요. 또는 아래처럼 활용할 수 있어요. 다래즙. 간편하게 마시기 좋고 위장 기능이 약하신 분께 추천. 다래차. 말린 다래를 물에 넣고 달여서 마시면 소화에 부담이 없습니다. 다래주. 전통 발효주 형태로 간 기능 보호 목적의 약술처럼 소량 섭취. 사. 다래 섭취 시 주의사항. 건강에 좋은 다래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도 있어요. 과다 섭취 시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유기산 함량이 높아 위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빈속에는 피하고 가급적 식후 또는 간식처럼 소량 섭취하세요. 생다래는 쉽게 상할 수 있으니 신선도에 유의하거나 즙, 차 형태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일반 마트에서는 거의 보기 어렵고 약초시장, 재래시장 또는 온라인 건강식품몰에서 다래즙, 말린 다래, 다래주 형태로 구입할 수 있어요. 간혹 봄, 가을철에 산지 직송 형태로 생다래도 유통됩니다. 자, 어떠셨나요? 뒷산에 자생하던 작은 열매 하나가 이토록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처음 알게 되신 분도 많으실 거예요. 다래는 위장 기능 강화, 면역력 향상, 피로 해소, 간 기능 보호까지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요소들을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열매입니다. 마트에선 보기 어렵지만 몸에는 꼭 필요한 약초 같은 과일 다래. 기억해 두셨다가 기회가 되실 때 꼭 드셔보세요. 지금까지 하루한끼 건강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건강한 하루 함께 하세요.